저희 시영씨입니다. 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밀수 연출한 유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배우분들하고 무대 인사드리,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라고 인사드리러 왔으니까 배우분들 시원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 아유 진짜 덥죠. 더운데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이 영화가 이 더운 여름날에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청량감 안겨드릴 수 있는 그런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배우분들한테 마이크 넘길 건데요. 우리 여기 보시면 되게 반가운 얼굴도 있고, 어, 저분은 누구신데 여기 와 있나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모, 모두 다 좀, 어, 따뜻한 영화 속에서 정말 다들 멋진 활약을 펼치는 배우들이거든요. 어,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어, 대한민국 짜증 연기의 일 인자, 어, 이제 미남 스타의 계보를 잇는 지식인 연기자 박정민 배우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도리 연기한 박정민입니다. 예, 그 포스터 자세히 한번 보시면 제가 인성이 형보다 잘생겼죠? 죄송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예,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영화 밀수에서 이장춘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밀수 재밌다는 소문 들으셨죠? 네, 뒷맛 깔끔하니까 시원하게 즐기시고 이 뜨거운 여름 건강히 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세관원 김수복을 연기한 안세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진 많이 많이 찍으시고 에스엔에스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믿어주세요. 밀 수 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 귀한 시간에 이렇게 저희 영화 밀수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밀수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혜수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어, 무더위를 뚫고 주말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 마음껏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올여름 건강하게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마당 옥분이 고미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저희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보시면서 마음껏 웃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여름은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녀 똑순이를 인사드리겠습니다. 해녀 박경입니다.
어, 이렇게 귀한 주말 저희 밀수와 함께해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아직 영화 보시기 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기대되시나요? 네! 설레시나요? 네! 영화 즐겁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시는 길에 저희 배우들을 향한 응원의 리뷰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신 저 사람은 누군데 나와 있나가 여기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핫바지 역할을 맡은 신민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희들의 활약상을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좋은 시간 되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사람 누군데 두 번째 주인공 김충일입니다. 아, 예. 이 무더운 여름에 호캉스 안 가시고 이렇게 밀캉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평점 보셔서 알겠지만 너무 평점이 좋은데요. 아, 이게 좀 하향 평준화되어 있습니다. 실제로는 더 재밌습니다. 여러분 무슨 생각하시는지 아시는데요. 그거보다 더 재밌습니다. 예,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 사람 누군데 시리즈 아, 갈고리 역의 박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행복하게 찍었고요. 어, 다들 보시고 행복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저건 사람인가 시리즈의 첫 번째 이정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영화를 보시다 보면 어딘가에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예, 보시면 알아요. 포켓남입니다. 예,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먼저 사과 한번 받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영화를 보시고 나면 여러분의 인생은 밀수 이전과 이후로 나뉘게 될 겁니다. 밀수가 밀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닷물로, 행복의 바닷물로 퐁당 빠뜨릴 겁니다. 여러분 밀수를 통해서 뜨겁고 찬란한 여름이 되시길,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안녕히 가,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사람 누군가 시리즈 권상사 부하 애꾸 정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밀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어왔습니다. 밀수 앞으로 더욱 사랑해 주시고 밀어주시고 땡겨주시고 끌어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길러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더욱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조인성입니다. 네. 뒤에 포스터를 보시면 박정민이 저, 예, 저한테 막 말을 잇지 못하겠네요. 아무튼 영화를 보시고 나면 그러실 거예요. 어, 정민이와 제가 외모 대결을 합니다. 어, 그게 관전 포인트고요. 어, 어떻게 승부가 나는지는 영화를 통해 네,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저 사람은 누구인가 마지막 배급사 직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 조인성 선배님 옆에서 항상 마무리를 해야 되는 이 괴로운 배급사 직원의 마음을 널리 해량해 주셔서 저희 영화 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너무 뒤에.